참 이쁘고 그래서 금년 2024년도 이제 다 해갑니다만은 마무리합니다만은 여러분 업어주고 싶어. 여러분이 뭐 난 아직 부족하고 모자라고 막 시원찮고 상관이 없어요. 자식이 시원찮아도 더 시원찮으면 더 손이 가고 더 관심 가듯이 그렇게 어렵고 힘들으면 여러분이 그러면 더 관심 가고 기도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업어주고 싶어요, 진짜. 참, 예, 참, 예, 감사하죠. 정말 이번 주간 메시지는 경제를 회복하려면 산업선교 메시지를 한번 자세히 경제 회복하려면 어떻게 막 경제를 어떻게 회복하지? 나쁜 마음 먹지 말고, 그리고 흑암 어두운 마음 생각하지 말고 경제를 어떻게 회복하지 하면 산업선교 메시지 들으면 눈이 열리는 거라. 그리고 Remnant 경제를 준비하는 길, Remnant들은 준비하는 길이에요. 길이 있는데 왜 준비를 안 합니까? 길이 있는데. 여러분 길 갈 때 차 타고 갈 때 비포장도로로 가고 싶어요? 탁 아스팔트로 쫙 가고 싶어요? 어느 길로 가고 싶어요? 잘 모르겠어요? 아스팔트로 가고 싶을 거 아니에요. 길이 있는데 왜 준비하는 길이 있는데, Remnant 경제 준비하는 길이 있는데 왜 길이 있는데 길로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지금 이 주간 메시지 Remnant 경제 얘기 준비하는 길 쓰지 않는 것은 다 여러분에게 다 한 번씩 타치하기 위해서 일단은 들으라고. 새 가족을 이렇게 만나니까요, 새 가족이 막 우울증과 힘들어서 영적인 문제로 힘들어하는데 복음을 그냥 계속 들려주니까는 이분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 흑암이 이제 떠나가는 거라. 그러면서 정리가 되어지면서 이 차분해지는 거야. 그래서 야, 복음 듣기만 하면 되는구나. 아, 듣기만 하면 되는구나. 그리고 회복되고 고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아, 듣기만 하면 되는구나. 예, 그래서 어떻게든지 여러분에게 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렘넌트 경제를 준비하는 길은 태아, 영아, 유치부는 근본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근본을 준비. 우리 두란노 교회 성도들은 근본 하면 하나님 떠난 문제. 아, 이게 가장 큰 문제지. 인간에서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 떠난 근본 문제지. 이미 그냥 여러분 각인되어 있어. 예. 그런데 렘넌트들에게 이게 자꾸 들려줘야 돼. 태아, 영아, 유치부는 근본을 만들어지는 시간이고, 초등학생 때는, 초등학교는 기초를 만드는 시간이에요. 기초가 만들어져야 이렇게 기초. 초등학교를 그래 무시하면 안 되지. 그래. 또 중고등학교 때 달란트를 발견하는 시간이에요. 달란트를 딱. 저도 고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딱 되니까 아, 내가 이제 사회가 뭐하지? 이리 생각나니까 학교에서 몇 개월 동안 그냥 담요 둘러쓰고 막 공부에 집중하게 되는데 성적이 쫙 올라가고 선생님들이 막 아니 저 감독님 저놈이 왜 이렇게 변했어요 해가지고 막 교무실에서 이게 막 선생님들끼리 막 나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어. 진짜로. 아주 막 칭찬이 자자하고 벌써 준비하기 때문에 그런 성적이 쫙 올라가더라고요. 막. 수학 그래서 막 100점 맞고 막 그래서 막 다른 것은 조금 덜하고. 그래 중고등학교 때 달란트를 발견하게 돼요. 이 공부를 딱 하잖아요. 그러면 모든 공부를 하되 그러나 답은 말씀으로 답을 내야 돼요. 그리스도로 답을 내야 돼요. 아, 그렇습니다. 중고등학교 때는 달란트를 발견하게 되는 거. 그리고 대학과 청년 때는 이제 사회에 나가기 전에 300% 준비해야 해요. 300%. 그걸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300% 이 길이 있으니까 그대로만 하면 돼요. 막 어렵게 막 힘들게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만 하면 돼요. 조금씩 조금씩 차츰차츰. 제가 지금 이제 색소폰을 한번 불고 싶어서 한번 불어보고 싶고 이게 좀 하고 싶어서 하는데 하루에 20분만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 성격으로는 한번 잡으면 1시간이도 2시간이도 3시간이도 뭐냐면 계속 눈 하나도 희미한 눈 하나로 그 악보를 막 뚫어지게 보면서 하니까 이게 눈이 씹힐 터지는 거라. 한쪽이. 그러니까 눈이 빨개가지고 막 눈이 아파요. 시력이. 그러니까는 집사람이 제발 좀 하지 말라고.
병원에 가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조금 안약도 넣고 그러는 게 나 또 그러는데 또 제 체질이 막 20분씩을 못 하겠어. 매일같이 20분씩만 하면 뭔가 이렇게 이게 되어지는데 20분을 못 하겠는 거야. 막 집중으로 막 한 너댓 시간을 해야 직성이 풀려 그냥. 막 하는데 지금은 찬송가 한 59권 이렇게 악보 보면서는 이게 불러. 그런데도 지금 뭐냐? 그냥 띄엄띄엄 그냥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 가운데 중고등학교 때는 달란트를 발견해야 돼. 공부하는데 그러면서 대학은 300%를 준비해야 되는데 첫째 기도의 300%요. 기도의 300%면 빡시게 어떻게 막 기도해야 되냐? 그게 아니라 망대 세우는 각인 기도를 하는 거야. 망대 세우는 1금 7망대. 성삼위 하나님은 내 속에 임하여 주옵소서. 쉬워요, 안 쉬워요? 안 쉽네 보네. 어렵게 생각돼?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은 내 임하여 주옵소서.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옵소서. 참, 과거, 현재, 미래 삼시대를 하나님 답을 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옵소서. 이렇게 쉽게 하면 되잖아요. 오래오래 역사하시고. 아니, 이렇게 하자. 제가 하루에 20분씩만 하라고 그러더라고. 이제 선배들이. 그리고 막 힘들게 하지 말고 이 악기를 부를 때 하루에 20분만, 10분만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할수록 이제 뭐가 돼요? 악보를 보는 게 이제 이게 확 미리 보게 되어지고 미리 준비하게 되고 이게 되더라고. 손이 이제 그냥 벌써 이게 운지법이 이제 가 그냥. 고로 망대 세우는 각인, 여정 가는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인생 여정 가잖아요. 그냥 막 삽니까? 여정 뿌리를 내리는 거야. 그리고 이정표 체질이 되어지도록 이렇게 묵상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신다니까. 저에게도 하나님이 이렇게 전도할 수 있도록, 전도운동하도록 성도와 함께 이렇게 하는 이 목회가 인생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지금. 진짜로 막 크게 막 뭘 막 목회를 하고 막 그래야만 이 감사한 게 아니라 제대로 하는 자세 마음이 감사하다 이거예요. 바로 그렇습니다. 기도 300%. 예. 망대 세우는 각인, 여정뿌리, 이정표, 체질이 되어지도록. 그리고 두 번째는 학업의 300%.
학업 공부할 때 여러분 그냥 하지 말고 편집하면서 기록하면서 정리하면서 편집, 설계, 디자인. 설계는 기도하면서, 디자인은 현장에서 어떻게 사용할까? 필요를 어떻게, 사회가 뭐가 필요하지? 계속 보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분명히 뭐가 됩니까? 전문성을 갖추게 된단 말이지. 그러면 전문성, 전문화, 세계화가 되어지면 분명히 이게 미래, 그 다음 세 번째 미래의 300%입니다. 습관을 들이라 이거요. 습관을 들이라 이거예요. 그러면 업과 학업에 이게 습관이 들여져야 돼요. 그래서 237 되도록. 쉽게 해서 미래에 뭐라 하면 237과 이렇게 연결되고 237 맞도록, 그리고 5천 종족 맞도록, 그리고 렘넌트와 TCK 이렇게 맞도록 이렇게 여러분 미래 300%를 하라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이루십니다. 네. 내가 어떻게 하려고, 물론 할 수 있죠. 할 수 있지. 노력해서 할 수 있지. 그런데 내가 막 열심히 하고 막 하다 보면 그냥 해놨는데도 무너져 버려. 그런데 이렇게 해서 렘넌트 경제를 준비하는 길을 딱 이렇게 하면 말씀 따라서 메시지 따라서 이렇게 하잖아요. 여러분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성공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꼭 정말 이렇게 여러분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근본 하나님을 떠난 문제, 죄, 저주, 재앙 문제, 사단 문제, 근본 문제, 근본이 이게 중요하거든. 근본이 회복되고 해결되어지면 여러분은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이제 신앙생활 딱 진짜 제대로 시작하는 것이고, 진짜 참으로 시작하는 것이고, 응답도 축복도 시작되어지는 거라. 이게 이 근본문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가 그래서 오셨어요. 그리스도가 오셔서 요한복음 14장 6절 하나님 만나는 길이죠. 길 얼마나 쉬워요. 그러니까 하나님 만나는 길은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세요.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세요. 이렇게 영접하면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성령이 오신 거라니까요. 그래 오셔서 뭐 표시도 없고 뭐 이게 뭐 결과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되느냐? 믿음이 생긴단 말이야. 믿음이. 예. 그러니까 성경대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 만나는 길 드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못 만나는 거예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이게 그 내용이란 말이요. 그러면 얼마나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구나. 하나님 만나는 길, 죄, 저주, 재앙 문제, 지옥 문제 해결, 해방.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주님, 예수님 분명히 너를 해방했다는데, 아니요, 나는 해방 아니에요. 나는 죽겠어요, 그냥. 항상 죽어, 그냥. 날마다 죽어, 그냥. 그냥 죽지 못해 살아, 그냥 또. 이게 해방했는데 분명히. 우리가 율법은, 법은 오늘 말씀도 본 말씀도 질서를 위해서 질서 있게 다 이렇게 사실 있는 거거든요, 법은. 그런데 이 율법은 그래서 질서를 지키고 바르게 하고 또 깨닫게 하고 그런 것이지, 이 법이 우리를 어떻게 막 구원하고 이런 것은 못해요. 법은 질서를 위한 것이지. 율법은 죄인인 걸 딱 깨달아, 아, 죄인이구나, 우리가. 우리는 완전히 불가능한 존재이구나. 우리 내 어떻게 내 이 고질병을 고칠 수 없구나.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복음이 필요하구나 하고 복음을 계속 들으면 이게 회복되는 거죠. 이게 어둠이 그냥 떠나간다니까요. 참 신기해. 이걸 어떻게 학교에서 가르치겠어요? 어디 학원에서 뭐 배우겠어요? 이건 뭐 안 된다고. 해방. 요한일서 3장 8절. 하나님이, 예수님이 오신 것은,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의 일을 멸하셨어요. 이걸 믿는 게 답이요. 믿는 거, 이걸 믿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교회 예배 드리잖아요. 믿는 여러분이 지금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계속 매주 이거 말씀. 지금 18년? 18년을 말씀드렸어. 이게 진짜 그냥 죽을 때까지 그냥 각인되어지도록. 각인되어지면 끝나는 거예요, 이제.
이게 다 진짜 답이 됐다, 각인됐다, 끝나는 거예요. 요셉이 딱 각인되어지니까 노예로 팔려서도 그냥 거뜬히 그야말로 능가했잖아요. 막 최고의 노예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최고의 노예가 되어지니까는 사실은 보디발 가정에서 총무가 되어졌고, 감옥에 가도 그냥 다 모든 걸 통과하는 사람이 되었고 총리가 됐잖아요. 분명히 답을 주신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님이요. 왜 예수 믿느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돼. 그냥 믿으면 되는 거지 뭘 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막 잘해서 이렇게 구원받고 잘해서 어떻게 해결되어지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으면 되는 거라. 어둠이 막 하는데 너무나 심해. 막 내가 그냥 밤잠을 못 잘 정도로 막 새가지고 그러니까, 그런데 계속 기도하면서 그런데 이렇게 찾아오고 만나고 그러니까는 만나서 얘기하면 이게 이렇게 정리해서 이렇게 말씀드려주고 그러니까는 이분이 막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막 밤새워서 막 오히려 추리 입고 나와가지고 막 담배 피다가 오히려 막 직장에 가서 밤새도록 막 3시간 이상 울고 막 그래서 막 힘들어서 막 이런 가운데, 그러니 그런 상황을 보고 기도가 안 나올 수가 없지. 계속 신경 관심이 그런 가운데, 아니 나를 만나니까 만나서 계속 영적인 복음을 들으니까는 뭐냐? 자꾸 어둠이 걷히는 거야. 떠나가는 거야. 그러니 자꾸 믿음 있는 말을 하고 이제 메시지가 들리는 거예요. 아, 소망이 참는 거네요. 소망이 기다리는 거네요. 선포한다니까 그렇게 얘기한다니. 감사한 일. 마태복음 16장 16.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메시지 시작됐습니다. 예. 바로 본 방송 들어가겠습니다.